여름 코디 잘하는 방법 딱 두 개입니다. 잘생기거나 컬러 조합 잘하거나. 3만원대 르아르 셔츠로 뽕 뽑는 컬러 조합 야무지게 준비했어요. 첫 번째는 차콜. 같은 그레이 계열로 tone on tone 코디하면 고급스럽고 성숙한 느낌을 줍니다. 남자들은 이런 컬러가 손이 제일 많이 가죠. 차콜 베이지는 깔끔하고 단정한 분위기여서 데이트룩으로 강추. 두 번째는 버터. 블루 컬러와 청량하고 산뜻한 무드로 여름 분위기 내기 딱 좋아요. 빼입으면 자연스럽고 편한 느낌. 넣어 입은 비율을 살려주면서 좀 더 깔끔한 느낌. 비슷한 밝기로 맞춰주면 안정적인 코디가 가능한데 자연스러운 분위기 낼 때 이만한 게 없어요. 세 번째는 블루. 이런 포인트가 되는 쨍한 컬러는 무채색으로 입어주면 충분합니다. 컬러 대비가 뚜렷해서 시원한 여름 포인트로 이거 못 참죠. 강렬한 컬러감이 부담스럽다면 무게감 있는 블랙 컬러로 균형을 맞춰줘도 좋아요. 네 번째는 카키. 블루 컬러와 입어주면 눈이 편하면서 캐주얼한 맛에 진짜 잘 어울려요. 느낌 좋은 꾸안꾸룩으로 입어보세요. 카키 블랙은 차분하고 안정감 있는 코디로 좋더라고요. 다섯 번째는 스카이 블루. 블루 tone on tone 조합은 시원한 여름 분위기를 제대로 낼 수 있어요. 밝은 에너지로 캐주얼 룩에 찰떡이고요. 블루 그레이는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포멀한 코디에 딱이에요. 르아르에서 셔츠부터 팬츠까지 할인 받아왔으니까 할인받고 컬러 조합 활용해보세요.